간단하게 지난번에 1챕터에서는 간단하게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그러나 우리가 경험한 현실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영광스러움에 미치지 못하고 깨어진 관계들을 경험한다. 그 원인이 뭔가라고 했을 때 죄라고 진단을 했었죠. 오늘은 그 죄의 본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죄의 영향력이 뭔가라고 했을 때 저는 되게 추상적으로 이해하는 경향들이 있었거든요. 뭔가 죄를 지으면 왜 안 되지? 왜 나쁘지? 뭐 지옥 가서 안 되나? 벌 받으니까 안 되나? 하는 추상적인 이해가 있었는데, 사실 성경의 그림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죄의 가장 큰 영향력은 관계 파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 앞에서 아담과 하와가 자신이 스스로 부끄럽다고 생각하고 숨었어요. 관계 파괴가 이루어졌고 선악을 먹게 하는 열매를 먹은 후에 가장 사랑하는 존재인 아담과 하와가 서로를 원망하는 존재로 관계가 파괴되어지고, 그 다음 바로 또 이어지는 이야기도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가장 깊이 사랑하고 의지해야 될 형제가 서로를 죽이고 또 서로에 대해서 힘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관계로 왜곡되어지는 그런 관계 파괴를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죄의 가장 큰 영향력은 모든 관계의 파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 영향력이 미치는가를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욕심과 만족이 더 상위의 가치가 되어버리는 거죠. 지난 챕터에서 죄란 I-centeredness, 내가 중심이 되는 거다라고 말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삶에서 사라지고 인격적인 관계가 끊어지게 되죠. 두 번째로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나의 자유를 추구했던 가치들의 노예 상태가 되어버린다라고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이걸 이런 예로 좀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전에 제가 설교 때도 예화로 말했는데, 남미 원주민들의 원숭이 사냥법을 보면 아주 목이 좁은 기다란 항아리에 바나나를 놓고 원숭이들이 다니는 길목에 고정시켜 놓는다는 거죠. 그럼 원숭이가 가서 그냥 손을 넣을 땐 들어가지만 바나나를 잡은 상태에서는 손이 안 빠지는 거예요. 놀랍게도 원주민들이 다가와서 잡기 직전까지 원숭이가 그 팔을 빼지 못하고 결국은 바나나를 빼내려고 하다가 잡히게 된다라는 거죠. 그 상황을 봤을 때 원숭이가 바나나를 잡은 것인가, 바나나가 원숭이를 잡은 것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후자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가 돈을 추구할 수도 있고요. 어떤 명예, 쾌락, 어떤 권력 이런 것들을 추구할 수 있겠죠. 돈을 내가 관리한다라고 다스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순간에 이 주객 전도가 이루어져서 내가 돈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관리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이런 가치들의 노예 상태가 되어버린다는 것. 그래서 그것들의 유무에 따라서 자신의 의미와 존재 가치를 찾지 못하는 이들이 생겨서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는 거죠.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마주보는 돌보미로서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익과 나의 우선이 더 중심이 되기 때문에 나의 욕망의 충족을 위해서 수단이나 도구로 이웃을 바라보게 되는 일이 생기죠. 사랑의 대상이 아닌 경쟁과 정복의 대상으로 전락해요.
세상을 향해서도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가치가 물건이 되어버린 사회. 왜 그럴까? 인간의 욕망과 돈에 대한 어떤 탐심이 가장 중심을 이룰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사람의 안전과 생명보다 경제성과 이윤이 더 중심이 되는 악한 구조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가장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세월호 사건도 있었고요. 경제성을 위해서 낡은 선박을 계속해서 증축하면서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는 원인이 되었고, 또 아이들이 쓰는 가습기 살균제 같은 파동도 있었고요. 그 물질이 가장 이윤이 좋고 경제성이 좋다는 이유로 건강에 대한 명확한 체크 없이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가장 그 피해는 힘없는 어린아이들에게로 돌아가는 거고요. 이렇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죄의 영향력은 모든 관계를 파괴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넘어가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특별히 창세기에서 표현하고 있는 죄의 본질에 대해서 한층 더 깊이 들어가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장면을 보시면 주 하나님이 사람에게 명하셨다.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는 반드시 죽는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 장면을 보면서 생각해야 될 명제들이 있는데요. 먼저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라는 거죠. 그 상태에서 이 선악과 금지 규정의 의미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이거예요. 너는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거. 너는 테두리가 있는, 한계가 있는 사람이다. 이걸 기억해라 라는 거. 왜요? 인간에게 주신 자유가 있는데 이 자유를 완전한 자유로 키워가려면 최소한 이 원칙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하나님과 동등하다라고 착각하지 않고 또는 나의 욕망과 나의 탐심을 무제한적으로 내 마음대로 사용해서 이 자유를 누려도 돼 라고 생각할 때 반드시 이 자유는 왜곡된 자유가 되어지고 너의 생명을 빼앗아는 자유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 내가 너에게 준 이 자유를 완전한 자유로 키워가려면 이것이 바로 최소한의 원칙이고 이것이 바로 올바른 출발점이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겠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하나님이 먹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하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가 왜 나쁜가 하는 의문이 들 수 있는 거죠. 좀 명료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추가해야 되는 구절들이 있는데요. 이렇습니다. 먼저 선악을 하나님처럼 이라는 단어가 빠져있고 그냥 알게가 아니라 이 원어로 직역하면 판단하게 되는 열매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1장 뒷부분에 이제 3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선악을 그들이 하나님처럼 판단하게 될까 염려스럽다라는 어떤 하나님의 대화, 독백이 나오고요. 하나님처럼 판단하게 된다라는 거. 이것이 왜 나쁠까 생각해보면 그런 거죠. 선악을 하나님처럼 판단한다라는 것은 선과 악에 대한 자신의 기준을 절대화시킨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내가 이 사람을 악이라고 판단하면 내가 악이라고 판단했으니까 나의 기준이 절대적이니까 이 사람은 사라져도 되는 존재로까지 생각해버리게 되는 그런 일들인 거죠.
과연 그렇게 될까라고 싶지만 실제로 우리 역사 속에서 이런 일들은 반복되어서 인간의 역사 안에서 나타났잖아요. 자신의 존재들 또는 자신의 국가가 선이라고 생각하고 그 상대편에 있는 존재를 악이다라고 상정하고요. 그 악이기 때문에 내가 심판하고 정의로운 심판을 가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전쟁과 폭력을 정당화시키는 일들이 우리 역사 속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났는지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는 반드시 인간에게 있어서 파국과 재앙을 가져다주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금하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넘어가서 다음 장면을 보시면요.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였고 그뿐만 아니라 사람을 슬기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명제는 탐심과 욕망 자체가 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말씀 구절 보시면 여자가 소위 타락의 시점 이전에도 탐스럽게 느꼈다라는 거는 탐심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값으로 인간에게 이미 탐심과 욕망 자체가 선재해 있다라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더 중요한 그 포인트는 인간에게 기본값처럼 있는 이 욕망과 탐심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떤 선택을 쌓아나가면서 살아갈 것인가를 말해요. 그런 의미에서 정리하면 성경에서 표현하는 죄의 본질은 인간에게 기본값처럼 있는 이 탐심과 욕망을 조절하거나 절제하지 않고 최상의 가치로 놓는 거예요. 절대 가치로 놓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중심이 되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요. 그때 인간은 죄라는 아주 파괴적인 영향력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말을 성경에서 합니다. 한 가지 또 마찬가지로 부연 설명으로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 뱀의 유혹의 성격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여기서 지금 나오지 않는 장면인데 뱀이 이제 여자를 유혹하는데 중요한 특징이 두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는 허용된 자유의 가치를 왜곡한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원래 하나님의 워딩은 이런 거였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주시면서 야, 이것만 지키면 너의 자유는 무한해 라고 말하는 건데 뱀은 교묘하게 이 프레임을 바꿉니다. 어떻게 바꾸냐면 야, 다 할 수 있어봤자 뭐해, 이거 못하는데 라고 말하는 거예요. 허용된 가치, 허용된 자유의 가치를 부각하기보다는 금지된 하나의 어떤 부당함을 더 이렇게 수면 위로 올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언어의 추상화라고 제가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하나님은 항상 이 선악과를 표현할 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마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뱀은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요. 사단으로 상징되는 이 거짓의 목소리로 상징되는 뱀은 그냥 동산 중앙의 나무라고 표현을 해버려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더 이상 이 동산 중앙의 나무라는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겨를이 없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라고 하면 아, 왜 우리가 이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안 되지? 아, 선과 악을 하나님처럼 판단하게 되겠지 하면서 하나님의 그 본래 뜻을 생각해 볼 여지가 있지만 동산 중앙의 나무는 그냥 하나의 기호체계예요. 더 이상 그런 의미와 그런 뜻을 파악하거나 분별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런 어떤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이 여자가 죄 가운데 빠지게 되었다는 것이 창세기에서 말하고 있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본질을 이렇게 그림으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흔히 기독교 교리를 듣고 사람들이 처음 접한 사람들이 왜 나는 죄인이 아닌데 난 착하게 법을 준수하면서 잘 살고 있는데 나를 죄인이라고 하는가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죄의 영역은 이 죄의 열매에 대한 부분이다라는 거죠. 사회 규범에 대한 위반, 도덕, 윤리, 법에서 다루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살인을 하고 간음을 하고 도둑질을 했다거나 이런 영역에 대한 죄를 오직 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층 더 들어가서 대부분의 어떤 고등 종교에서는 이 죄의 줄기에 대해서 다룬다는 거죠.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죄를 다뤄요. 너의 마음을, 그래서 불교에서도 뭐라 그래? 마음 수련, 마음 공부를 잘하라 해라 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수양하면서 어떤 해탈에 이르는 것들을 불교에서도 말하고, 기독교도 마찬가지죠. 겉으로만 드러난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네 마음이 어떤지를 분별하고 또 점검하라라고 말하고요. 자, 이게 죄의 줄기인데 더 근본적으로 들어가서 기독교에서 표현하는 죄의 뿌리란 뭐냐면 이렇게 정리되는데요. 이기적 자기애라는 거죠. 욕망과 어떤 탐심을 절대가치, 최상의 가치로 가장 중심으로 놓은, 그래서 나 자신을 이기적으로 자기애를 발현되는 상태. 그래서 무분별한 탐욕과 욕망이 기독교가 다루는 죄의 본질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챕터와 2챕터 안에서 이런 흐름으로 살펴봤어요. 하나님은 원래 우리를 영광스러운 관계 가운데로 부르셨다라는 거죠. 그 관계가 그런데 우리 안에서 경험되지 못하고 깨어지고 왜곡된 관계 형태로 경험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성경은 죄라고 말하고 오늘 2챕터에서는 그 죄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조금 더 상세하게 다뤘습니다. 그래서 다음 챕터로 넘어갈 때 흐름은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제시하는 해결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한 그 하나님의 행동, 하나님의 해결 방법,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그 은혜에 대해서 마지막 3챕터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양육자와 함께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용을 들으면서 생기는 질문 마음대로 자유롭게 나눠보시면 좋겠고, 두 번째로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성경에서 말하는 이 죄의 본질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가 하는 부분이죠. 쉽게 말해 당신이 죄인이라고 했을 때 몇 프로 정도 수긍이 되는가 솔직하게 한번 나눠보시고 이야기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 부분이 어쨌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존재라는 걸 깨닫는 것, 또는 나아가서 죄인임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 결국은 기독교 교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쥐어짜내서 그래 난 죄인이야 억지로 이렇게 몰아붙일 것은 없지만 성경에서 표현하는 죄가 무엇인가, 나의 삶과 맞닿아 있는 부분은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냉철하게 분석하고 또 이해하면서 내가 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지를 이해해가는 과정이 저는 되게 중요하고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이 챕터의 가이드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